저의 추억 속 애플 제품들의 이미지는 단연코 홈버튼입니다. 과거 아이팟 나노 2세대, 아이폰 3GS를 시작으로 아이폰 SE2, 아이패드 9세대까지, 그리고 아이폰의 마지막 홈버튼 제품이 될 것이라는 아이폰 SE3. 전 홈버튼이 좋습니다. 2020년 SE2가 발매되고 2년도 채 안 된 시점에서 출시된 SE3입니다. 색상은 Starlight, 용량은 128GB. 쿠팡을 통해 사전 예약 구매하였고 카드 할인으로 60만 7,200원 결제했네요. 아시는 것처럼 아이폰 SE 시리즈는 애플의 보급형 아이폰입니다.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폰 SE2처럼 2017년 출시된 아이폰 8과 동일한 디자인. 전 홈버튼이 좋습니다. 아이폰 13의 두뇌인 A15 바이오닉 칩셋 탑재, 램 4GB. 전 홈버튼이 좋습니다. 아이폰 SE 시리즈 처음으로 5G 지원. 전 홈버튼이 좋습니다. 전작 대비 소폭 늘어났지만 부족한 배터리 용량 2018mAh. 전 홈버튼이 좋습니다. 야간 모드 없는 훌륭한 정지 피사체용 싱글 카메라. 전 홈버튼이 좋습니다. 광활한 베젤과 화면 면적 4.7인치. 전 홈버튼이 좋습니다. 6년차 사골 지난 디자인이지만 최신 A15 칩셋 심장의 프로세서. 요즘 나오는 최신 폰들에 비해 옵션이 부족한 것은 사실이나 아이폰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 가성비 아이폰 제품을 구하고 계시는 분, 작고 가벼운 서브폰을 구하고 계시는 분, 그리고 아이폰의 홈 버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